안녕하세요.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입니다. 귀 속 고막에 구멍이 생기는 고막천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막이란 외이와 중이의 경계에 위치해 있는 직경 약 구 밀리미터, 두께 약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의 타원형으로 된 얇은 막입니다. 소리를 진동시켜 이소골을 통해 내이의 달팽이관까지 전달합니다. 그런 고막에 구멍이 생기는 것을 고막천공이라고 합니다. 고막천공에는 외상으로 인한 고막천공과 중이염으로 인한 고막천공이 있습니다. 외상으로 인한 고막천공의 경우 귀이개나 면봉 등으로 직접 손상을 주는 경우, 귀를 막거나 폭발음을 듣는 등의 갑작스러운 기압 변화가 있는 경우, 측두골 골절을 동반한 두부 외상의 경우, 코를 세게 푸는 경우 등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외상으로 인한 천공은 통증, 출혈, 청력 저하, 이명 등이 동반될 수 있고 내이 손상 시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감기에 걸린 후 코나 목의 염증이 귀로 퍼지면서 고막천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급성 중이염의 경우에는 대부분 크기가 작으며 자연스럽게 치료되거나 비교적 짧은 시간 내 치료됩니다. 만성 중이염으로 인한 고막천공은 세균 감염에 의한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 빠른 치료가 필요하니 신속히 이비인후과에 내원하여 치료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막천공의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고막 패치를 이용하여 재생을 유도합니다. 염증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병행합니다. 증상이 심각하거나 치료 후에도 회복이 되지 않으면 고막 성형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고막천공을 예방하려면 면봉이나 귀이개로 직접 귀를 파지 않도록 합니다. 귀에 심한 충격이 가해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코를 세게 풀지 않고 고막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합니다. 귀지가 심하게 생기는 경우에는 이비인후과에 내원하여 관리합니다. 중이염 등의 증상이 고막천공으로 진행되지 않도록 빠르게 내원하여 치료합니다. 지금까지 빠르게 치료하기보다 바르게 치료하는 병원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